예레미야 9장을 보겠습니다. 이제 지난주에 8장 마쳤고요. 9장을 보겠습니다. 우리 근본역 성경에는 8장, 9장도 이 성경 앞에 달아놓은 그 요약은 주의 집 문에서 전한 예언 계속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주의 집 문 앞에서 이제 <clears throat> 예언자가, 예레미야 예언자가 하나님의 계시를 받고 기록을 한 건데, <clears throat> 제가 몇 절 읽고 살펴보겠습니다. 1절, 2절 우선 보겠습니다. 오, 내 머리는 물들이 되고 내 눈은 눈물샘이 되어 내가 내 백성의 딸에 살육당한 자들을 위하여 내가 밤낮 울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내가 광야에서 여행자들이 묵을 곳을 얻는다면, 내가 내 백성을 버려두고 그들에게서 떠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이는 그들이 다 간음하는 자들이요 배반하는 자들의 모임이기 때문이라. 여기에 이제 이 두 절을 우리가 읽었는데, 여기에는 이제 예언자의 탄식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예레미야 예언자의 9장은 그 8장 뒷부분에서부터 계속 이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예언자 예레미야 슬픔이 9장, 8장에서부터 계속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예언자가 탄식한 것처럼 우리 실제 삶에서 어떤 상황이 벌어졌을 때 그 상황을 인정하기 싫을 때가 있어요. 그랬을 때는 우리가 그것과 반대 상황을 이렇게 불가능하면서도 외칠 때가 있어요. 이 지금 예언자도 그런 심정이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무슨 일을 할 때 이제 상대방이 잘 대해주는 경우도 쉽지 않은데, 예레미야가 사역하는 대상은 아주 고약한, 여기 말씀에 의하면은 그 같은 민족 이스라엘이었는데 아주 고약한 영적 상태에 있는 이스라엘을 상대로 해서 사역을 하고 있었어요. 여기에 보면은 <clears throat> 2절 뒷부분에 보면 예언자는 이야기합니다. 이들이 누구냐? 내가 사역을 하는 대상은 바로 다 간음하는 자들이다. 그리고 배반한 자들의 모임이라고 얘기합니다.
또 진리를 말하지 않고 거짓말을 하고 불법을 저지르는 백성이라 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예레미야가 머무는 거처가 속임수 한가운데 있다고까지 말합니다. 3절부터 6절 여러분들 보시면은 6절에 보면 네 거처는 속임수 한가운데 있나니. 그러니까 온통 이 환경은 아주 극도로 어려운 환경입니다. 이런 정도로 말씀하신 정도였기 때문에 그 예레미야는 자기가 처한 그 현실, 그것을 정말 인정하기 싫었고 부정하고 싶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불가능한 것을 탄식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어떤 현실에서 탈출하고 싶은 마음이 이런 탄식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런 어떤 상황에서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으로부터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라는 책임을 받았다는 것, 그 임무를 받았다는 것은 잊을 수가 없었기 때문에 이런 현실 탈피를, 불가능한 현실 탈피를 이렇게 소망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저는 이 말씀을 1절, 2절 묵상하면서 우리는 이렇게 예레미야 예언자처럼 그렇게 간음하는 자들, 배반하는 자들 모임, 그리고 온갖 거짓말을 다 하고 불법을 저지른 백성, 이런 사람들은 아니라 할지라도 우리도 부족하지만 우리에게 주신 사명 때문에 우리가 기도하고 눈물로 기도하고 때로는 안타까운 상황을 우리가 접하기도 하는데, 이런 우리의 특별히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들이 말씀에 관심이 없고 또 그 마음이 언제 변할까, 그 강팍함을 볼 때 정말 현실을 벗어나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들 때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받은 사명, 곧 그 받은 사명은 우리가 예레미야 예언자처럼 그 백성을 향해서 그 무거운 짐을 지고 이렇게 선포하는 건 아니더라도 우리도 분명히 사람들을 향한 사명이 있기 때문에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사랑의 수고를 해야 하는 일은 이 땅에서 우리가 있는 한, 우리가 들림받기 전에는 이 땅에서 사는 동안 포기할 수 없는 운명과 같은 일입니다.
정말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이고 또 구원받은 후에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나는 이러한 명령을 받았다라고 분명히 믿는 사람은 이거 운명과 같은 일이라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내가 피하고 싶어도 하고 싶지 않아도 이것이 엄연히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명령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예레미야는 이런 상황 속에서 너무 힘들었기 때문에 더 앞으로 이제 이 말씀이 나갈 때 보면 더 기록된 걸 보면은 점점 더 어려워지거든요. 예레미야 형편이. 그래서 예레미야 20장에 가보면은 여러분들 잘 아시는 성경 구절인데 너무 힘들어서 내가 말씀을 전하기만 하면은 백성들 향해서 예언을 하면은 나를 조롱하고 막 못 살게 굴고 이런 것이 너무 힘들어서 예레미야 20장에 여러분들 들어가 보시면 이제 주의 말씀을 내가 전하는데 그 말씀이 나를 조롱거리로 만들었습니다. 내가 그래서 다시는 주님을 다시 백성들에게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더 이상 하나님의 이름도 말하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했다고 자기가 그 마음에 그 현실 탈피를 하기 위해서 그렇게 결론을 내렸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20장 8절 9절에 보면 그때 내가 이르기를 내가 그분을 언급하지 아니하겠으며 더 이상 그분의 이름을 말하지도 아니하리라 했더라. 그러나 이게 사명받은 사람은 여기 그러나가 또 옵니다. 그러나 그분의 말씀이 내 마음속에 마치 타오르는 불 같아서 우리는 예레미야 예언자처럼 그런 뜨거운 사명을 느끼지 못할 수 있습니다. 예레미야는 특별하게 그 민족을 위해서 택함받은 사람이잖아요. 그 내 마음속에 내가 그렇게 하지 않겠다. 하지만 그 하나님 말씀이 내 마음속에서 마치 타오르는 불 같아서 내 뼛속에 사무치니 그걸 내가 안 하려고 부정하고 현실을 탈피하려 하더라도 내가 그걸 참는 게 너무 지칩니다. 내가 참기에 지치고 가만히 있을 수 없었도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저는 충분히 예레미야 예언자의 이런 이 한탄, 탄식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에스겔 예언자도 더 무서운 말씀을 주님께서 들었어요. 에스겔도 그 패악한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씀 전하는 게 너무 힘든 거예요.
뭐 좋은 사람 대하는 것도 쉽지 않잖아요. 좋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도 쉽지 않은데 이렇게 패악한 백성들한테 이 하나님 말씀 전하려면 얼마나 조롱을 많이 받고 욕을 많이 먹고, 그래서 에스겔도 그런 마음이 분명히 있었어요. 근데 이 에스겔 예언자에게도 우리가 잘 아는 에스겔 33장에 보면은 하나님 무서운 말씀하세요. 내가 너를 파수꾼으로 세웠다. 내가 너를 이 백성의 파수꾼으로 세웠다. 파수꾼의 역할을 하라. 만약 그 파수꾼이 백성에게 칼이 임하는 것을 지금 멸망이 다가오고 있는데 이것을 보고도 네가 나팔을 불지 않으면, 그렇게 나팔 불지 않아서 백성이 이제 경고를 모르고 만약 이제 불법 가운데서 그들이 멸망했다면 그들은 당연히 죄 때문에 죽은 거지만 그들의 피는 내가 네 손에서 찾겠다 했습니다. 참 무서운 말씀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말씀을 이 사역자들은 이런 걸 읽을 때 정말 쉬운 일이 아니에요. 이런 말씀을 읽을 때. 내가 너를 이스라엘 파수꾼으로 세웠는데 네가 나팔을 불지 않으면, 나팔 불다는 거는 벙어리처럼 입을 닫고 있지 말고 듣든 안 듣든 전하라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이런 심판이 임한다. 그래, 회개하라. 그런데 그들이 안 들으면 그들이 그들 죄 때문에 죽는 거지만 그들이 경고를 안 받아서 죽었다면 내가 그들의 피를 네 손에서 찾겠다 말씀하십니다. 바울 사도도 동일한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고린도전서 9장을 보면 나는 복음을 선포하는데 아무 자랑할 것이 없다. 내가 뭘 잘나서 하는 것도 아니고, 왜냐하면 필연적으로 내가 할 일이기 때문이다. 근데 내가 만약 복음을 선포하지 아니하면 참 내가 화가 있을 것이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러면서 바울 사도는 이 신약의 경륜 속에서 하나 우리에게 더 소망을 더해서 말해줍니다. 이는 내가 만일 자원해서 이것을 행하면, 그랬어요. 내가 임무를 분명히 받았지만 이걸 내가 기쁘게 자원해서 하면 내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보상을 주실 것이다 라고 해요. 내가 보상을 얻겠지만 내 뜻을 거슬러 한다 해도 복음의 분배 사역이 내게 맡겨졌기 때문이다. 그러면 나의 보상이 무엇이냐? 진실로 내가 복음을 선포할 때에 그리스도의 복음을 값없이 선포하고 복음 안에 있는 나의 권한을 남용하지 않는 것입니다. 복음 전한다고 뭐 이런 권리 찾고 저런 권한 찾고 이거 우쭐거리고 남에게 이런 일들을 하고 이렇게 하면 보상이 없다는 거죠. 자원해서 기쁘게 하면 하나님께서 임무를 맡겨주셨지만 또 그 보상을 주시겠다고 얘기합니다. 여기 3절부터 8절까지는 이 참 읽기도 힘든 그런 부분인데, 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이 얼마나 강팍해지고 정말 그 불법을 저지른가, 정말 이게 하나님을 무시하는가, 엉뚱한 걸 찾는가, 이걸 기록을 해주셨습니다. 또 그들이 거짓말을 위해서라면 자기 혀를 활처럼 구부리지만 땅 위에서 진리를 위해서는 용감하지 못하다. 이는 그들이 악에서 악으로 나아가고 나를 알지 못하기 때문이라. 주가 말하노라. 너희는 각자 자기 이웃을 조심하고 어떤 형제도 신뢰하지 말라. 이는 모든 형제가 철저히 빼앗아 대신 차지하고 모든 이웃이 비방하며 다닐 것이기 때문이다. 그때 이스라엘 사회가 어때했는가? 육신의 형제자매도 믿을 수 없는 정도로. 5절에 보면 또 그들은 각자 자기 이웃을 속이고 진리를 말하지 아니하리니 그들은 자기들의 혀를 가르쳐 거짓말을 하게 하였고 불법을 저지르는 일로 자신을 지치게 하는도다. 네 거처는 속임수 한가운데 있나니 속임수로 말미암아 그들이 나 알기를 거부하느니라. 아예 선민인데 하나님을 알기를 거부해요. 이스라엘 백성. 이 상태가 됐어요. 지금 멸망 직전에. 주가 말하노라. 그러므로 만군의 주가 이같이 말하노라. 보라, 내가 그들을 녹이고 단련하리니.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완전히 버리시지는 않으셔요. 그러나 분명히 녹이고 단련하시는 일을 하셔요. 내가 내 백성의 딸을 위하여 어떻게 하랴? 그들의 혀는 이미 쏜 화살 같고 거짓을 말하나니 사람이 입으로는 자기 이웃에게 평화로이 말하나 마음속으로는 숨어서 엿보는다. 거짓말을 하려고 혀를 활처럼 구부리는 사람들. 이 이스라엘 백성 그때 상황을 알수 없어요. 이 혀를 활처럼 구부리는 사람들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사람이 참 무서울 때는요, 단순히 악해서가 아니라 겉과 속이 다르게 행동할 때가 제일 무서워요. 곧 입으로는 평화를 말하지만 악을 행하려는 마음을 품고 있는 사람들, 이때가 가장 무섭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위선을 무섭게 얘기하는 겁니다. 위선. 멋모르고 죄를 짓는 거, 멋모르고 불의를 저지르는 것보다도 뭔가를 알면서 입으로는 그럴듯하게 하면서 엉뚱한 짓을 저지르는 사람들. 그래서 위선은 참 무서운 죄입니다. 이 시대 우리나라 사회적인 현상에도 이런 게 아주 깊이 깔려 있어요. 뭐 어느 나라도 다 마찬가지지만 인류 역사에서 항상 있었던 것이지만 요사이 우리나라 정치계에 보면은 정말 쉽게 자기의 어떤 유익이나 뭔가 자기의 유익할 것 같다면은 쉽게 이제까지 모든 것, 의리를 다 저버리고 마는 그런 사람들이 많습니다. 어떤 유력 정치인은 자기 범죄로 인해서 재판을 받는 과정에서 자기에게 불리할 것 같으니까 그렇게 자기 밑에서 오랫동안 헌신하고 충성하던 직원들을 전혀 모른다. 난 모르는 사람이다. 법은 그걸 증명하지 못하면은 증거가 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범인들이 법정에서 할 수 있는 것은 그냥 근거가 없으면 거짓말하는 거죠. 하나님은 다 아시겠지만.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정말 수십 년 동안 이렇게 상전으로 모시고 충성했던 사람들을 모른다라니까 그런 사람들이 여러 사람이 죽어갔어요. 스스로 목숨을 끊었어요. 또 어떤 신인 정치인은 갑자기 대중의 인기가 오르니까 그 정치 철학에, 그가 주장하는 정치 철학에 옳고 그름을 떠나서 제가 보기에는 정치적인 야망을 위해서 인간의 기본적인 의리, 사람이 돼야 되는 기본적인 의리, 충성을 버리고 자기를 그렇게 내세워주고 아껴준 사람을 하루아침에 이렇게 배반하는 그런 모습. 저는 정치는 잘 모릅니다. 그러나 인간됨의 도리는 우리는 다 알아요. 우리말에 군신유의란 말이 있어요. 이 군신유의라는 것은 우리의 어떤 도덕적인 이런 교훈을 얘기하는 건데, 상전이 있거나 신하가 있으면, 임금과 신하가 있다면 그 도리가 있다는 거죠. 그 사이에. 그래서 그 사이에는 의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군과 신 사이에는. 그 의를 의리라고도 얘기할 수 있죠. 근데 사실 이게 성경에도 이런 가르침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성경을 잘 읽어보시면 정치를 포함해서 인생의 모든 면에서 이렇게 정말 인간적으로 이런 의리를 쉽게 버리고 자기 유익을 위해서 이렇게 변하는 사람들, 정말 이런 사람들 무서운 사람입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우리에게, 성도들에게 하나님께 신실하라 얘기해요. 우리는 하나님 임금이에요. 우리 왕이에요. 우리는 종이에요. 거기에 똑같은 군신유의가 있어야 돼요. 부모를 공경하라고 합니다. 자녀는. 분명히 부모와 자녀 사이에 뭔가 도리가 있어요. 부부간의 질서를 지키라고 성경은 또 얘기해요. 또 교회에서는 어른들인 장로를 존경하라고 가르침을 여러 번 주고 있어요. 우리가 비진리, 불의 이런 단호히 배격해야 되지만 부모님이 완전하지 않아도 자녀는 부모를 공경해야 합니다. 남편이 좀 부족하더라도 아내는 남편을 머리로 인정해야 됩니다. 주인이 내 마음에 맞지 않아도 직장에서 자기를 고용한 그 계약에 충성을 다 해야 합니다. 그게 성경의 가르침이에요. 이건 반복적으로 이야기하고 있어요. 제가 일일이 다 말씀 못 드리겠어요. 여러분, 교회에서는 어른 장로가 좀 어르신들이 부족한 점이 있어도, 장로들이 부족한 점이 있어도 주님께서 세워주신 상호간의 질서를 지키라고 얘기합니다. 세상은 못 지켜도 교회는 그것을 지켜야 합니다. 여기 에베소서에 여러분들 보시면 그 뒷부분에 에베소 6장 5장에서 또 보시면 아내들에 관한 남편들과의 관계에 지켜야 하는 거, 부모와 자녀와의 관계, 예? 그리고 종과 주인과의 관계, 이것들을 여러 번 이야기하고 있어요. 골로새서도 얘기하고 디모데전서에도 얘기하고, 교회에서 연로한 남자들을 함부로 다루지 마라. 예? 분명히 디모데전서 5장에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이거 그러면 우리처럼 뭐 무슨 장유유서냐? 그렇게 안 했더라도 성경은 기본적으로 인간의 도리를 지키라고 얘기합니다. 디모데전서 5장에 보면 잘 다스린 장로가 있으면, 나이 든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은 존경하라. 근데 몸으로는 거짓과 불의를 행하면서 입으로는 항상 진리 정의를 외치는 사람들, 이게 무섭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일이 정말 관영하는, 정말 넘치는, 거짓 판치는 이 세상에 살아가고 있어요. 근데 우리는 아무리 이런 상황에 살고 있어도 그 믿음으로 인해서 때로는 핍박을 당하고 정신적 고통을 느낄 때가 있지만 우리는 그래도 여전히 소망이 있어요. 우리는 무슨 소망이 있습니까? 우리는 이런 상황이 영원히 계속되지 않아요. 주님이 정하신 때가 오면은 공의로 심판하실 주님께서 오시면 우리에는 소망이 펼쳐집니다. 그래서 오늘 8절에서 여기 11절까지 보면은 <clears throat> 제가 한번 또 읽어보겠습니다. 주가 말하노라 내가 이 일들로 인하여 그들을 징벌하지 아니하겠느냐. 내 혼이 이와 같은 민족에게 복수하지 아니하겠느냐. 내가 산들로 인해 슬피 울고 통곡하며 광야의 거처들로 인해 애곡하리니 이는 그것들이 불타버렸으므로 아무도 그것들 사이로 지나가지 못하고 가축의 소리도 들을 수 없으며 하늘들의 날짐승과 짐승도 다 도망쳐 그것이 사라졌기 때문이라. 또 내가 예루살렘을 폐허더미들로 만들고 용들의 소굴들로 만들며 유다의 도시들을 황폐하게 하여 거주민이 하나도 없게 하리라. 하나님께서 앞으로 이렇게 유다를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12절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일을 깨달을 지혜로운 자가 누구인가? 이런 일을, 하나님의 일을 깨달을 자가 누구냐? 주의 입이 그에게 말하여 그로 하여금 무엇 때문에 그 땅이 멸망하고 광야같이 불타서 아무도 지나가지 아니하는지 그것을 밝히 알릴 자가 누구인가? 이런 상황 속에서도, 이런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이런 자를 찾고 계세요. 우리는 이 세상이 아무리 어려워도 우리는 하늘에 보상이 있다고 계속 성경은 우리에게 소망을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산산수훈하실 때 의로 인하여 핍박을 받을 자들 너희들은 복이 있다 그랬어요. 이는 하늘의 왕국이 너희들 것이기 때문이다. 그들의 것이기 때문이다. 나로 인하여 사람들이 너희를 욕하고 핍박하며 너희를 대적하여 거짓으로 온갖 종류의 악한 말을 할 때 너희에게 복이 있느니라. 왜냐하면 하늘에서 너희 보상이 크기 때문이다 그랬어요.
그래서 베드로 사도는 이걸 중점적으로 많이 얘기해 줬어요. 베드로전서 4장 여러분들 읽어보시면, 4장, 5장 읽어보시면 너희들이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해서 많은 비방을 받을 수 있다. 그래서 비방을 받는다면, 예수님 이름 때문에 비방당하면 너희들은 행복한 자다. 행복한 자, 지난주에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인해 비방을 받으면 너희는 행복한 자다. 이유가 있어요. 이미 구원받았고 또 앞으로 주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대하실 건지 우리가 알기 때문이에요. 그러면서 베드로전서 5장 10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너희가 잠시 고난을 받은 후에 너희를 완전하게 하시고 굳게 세우시며 강하게 하시고 너희를 정착시키시리라. 고난을 우리가 피할 수 없어요. 믿음 때문에. 사랑의 수고는 피할 수가 없습니다. 구원받은 후에 그냥 꽃길을 걷는 게 아닙니다. 믿음 때문에 우리가 사랑으로 수고도 해야 되고 땀도 흘리고 때로는 눈물도 흘리고 그렇게 하지만 이것은 잠시다. 잠시 고난을 받은 후에 너희를 완전하게 하시고 굳게 세우시며 강하게 하시고 너희를 정착시키시리라 그랬어요. 22절에 이 일을 깨달을 지혜로운 자가 누구냐고 주님께서 외치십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를 향해서 하시는 말씀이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도대체 이 앞에 있는 이 하나님의 계획, 뜻, 이 부패한 이스라엘 백성을 믿지 않고 또 순종하지 않는 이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실 것이라는 것을, 이런 일들을, 하나님의 일들을 깨달을 지혜로운 자가 누구냐 지금. 그리고 왜 그렇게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가? 어? 그 이유를 밝혀줄 사람이 누구인가라고 질문하십니다. 누가 지혜로운 자입니까? 여긴 지혜로운 자가 누구냐고 물으세요. 여기서는 그 일을 깨달을, 하나님의 일을, 이 앞에서 언급한 하나님의 일을 깨달을 사람이 지혜롭다고 얘기합니다. 성경에서 지혜로운 것을 찾아보면은 성경에는 지혜가 두 가지 의미로 나옵니다. 세상적인 의미, 그리고 성경적인 의미. 성경적인 의미는 바로 전부 하나님과 관련돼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와 관련돼 있어요. 세상적인 것은 많은 지식, 자기의 어떤 능력, 또 세상의 권세, 지위, 뭐 이런 것을 가지고 세상에서 지혜로운 자로 인정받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말씀은 정반대입니다.
전부 하나님과 관련된, 하나님 말씀과 관련된 거예요. 이거 수없이 많은데 제가 다 말씀드릴 수가 없어요. 예를 들어서 전도서 7장 4절 5절 보면 지혜로운 자의 마음은 어디에 있느냐 하면 애곡하는 집에 있다고 그랬어요. 인생의 본질을 깨닫고 자기 인생을 준비하는 사람, 그 사람이 지혜로운 자다는 거예요. 어리석은 자들은 어디냐? 어리석은 자들의 마음은 희락하는데 놀고 즐기고 그런 데 있다. 희락하는 집에 있느니라 그랬어요. 그러면서 전도서 7장 5절에 보면 지혜로운 자의 책망을 듣는 것이 어리석은 자의 노래를 듣는 것보다 훨씬 낫다. 말씀을 오늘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지혜로운 자가 되겠습니까? 여기서는 하나님의 일을 깨달을 지혜로운 자가 누군가라고 지금 찾고 있었는데, 고린도전서 3장 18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정말 지혜로운 자가 되려면 아무도 자신을 속이지 말라. 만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이 세상에서 지혜롭게 보인다면, 세상의 지혜입니다. 세상의 지혜. 그는 어리석은 자가 될지니 그리하여야 그가 지혜로운 자가 되리라. 이게 굉장히 역설적인 말이잖아요. 내가 세상에서 지혜로운 사람으로 생각한다면 너는 어리석은 자가 되라는 겁니다. 세상 기준으로 어리석은 자가 되라는 거예요. 그래야 하나님 눈에 그가 지혜로운 자가 되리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유를 얘기합니다. 이는 세상의 지혜가 하나님께는 어리석은 것이기 때문이다. 우리 모두는 신분적으로 이미 지혜로운 자가 됐지만 또 날마다 살 때에 우리가 행복한 자가 된 것처럼 날마다 우리가 행복한 사람으로서 역할, 그런 합당한 삶을 사는 건 아닙니다. 지혜로운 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진리를 찾고 지혜로운 자가 됐어요. 그런데 날마다의 삶 속에서 교만하거나 주님의 말씀보다 내 말을 앞세거나 그러면 그는 주님의 눈에 지혜로운 자가 아닙니다. 우리 모두 지혜로운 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3일 저녁에 우리 사랑하는 지체들이 나와서 마음을 묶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저희들 기도 제목이 너무 많습니다. 지체들을 위한 중보 기도 제목도 너무 많습니다. 주님, 우리 사랑하는 지체들이 기도할 때 그 기도 제목을 들어주시고 주님의 완전하신 뜻과 계획 가운데 성취해 주셔서 그래서 우리가 살아계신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고 응답해 주셨다는 간증이 여기저기서 들리게 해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